안녕하세요. 투자 쉽게 하자 김피비입니다. 예적금 주의하세요. 당신의 돈이 위험합니다. 라는 주제로 오늘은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지금부터 이 영상 딱 10분, 짧은 시간이지만 10분만 집중해 주시면 여러분들 가족분들과 주변 지인분들한테 굉장히 유익할 만한 내용들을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유익한 걸 넘어서서 무조건 여러분들 주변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 지키고 싶으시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영상을 이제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더더욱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예금자보호법이 5천만 원에서 1억 원으로 상향이 되기로 했어요. 그래가지고 올해 안에 시행령이 곧 발표가 될 텐데 2001년 이후에 예금자보호법 최대 금액이 5천만 원이었거든요. 이게 20년 넘게 고정이 되어 있었다 보니까 사람들이 반발이 있었어요. 아니 언제까지 5천만 원을 하냐, 우리 물가도 올랐는데. 그래가지고 요번에 1억으로 상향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은행에다 1억 정도를 넣어놓으면은 무슨 일이 있어도 1억은 보장을 받아요. 특히 이제 요 1억이 뭐 어떤 A라는 은행을 내가 은행에다가 돈을 1억 정도 넣어놨는데 이 은행이 망해버렸다. 그러면 이 돈을 받는데 뭐 차일피일 뭐 10년이고 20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오래 기다려봤자 한두 달 아니면은 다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죠. 뭔가 이제 금융 소비자들이 보호받을 수 있는, 구제받을 수 있는 이런 폭이 더 커진 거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여러분들. 2011년, 즉 이제 지금보다 10년 전쯤에 저축은행 사태라는 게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30곳 정도의 저축은행이 줄파산을 했고 피해액이 직간접적으로 21조 원에서 50조 원 정도가 되고요. 피해자만 10만 명이었습니다. 뱅크런 사태 터졌는데 막 이제 은행들 문 닫고 그 다음에 이렇게 막 시위도 하고 이랬었던 일이 있었는데 예금자 보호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액이 상당히 컸어요. 근데 이때보다 지금이 더 심각한 상황이라는 걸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래서 제가 공유를 해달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최근에 은행 대출의 연체율이 3년 새 2배 늘었다 하면서 이제 좀 이제 은행 연체율이 악화돼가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하고 있는데, 사실은 지금 연체율이 높아진다는 기사들이 나오긴 하지만 사실 은행들이 무너질 정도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직까지 이 정도로 딱히 위험해 보이지는 않아 보이는 상황인데 이제 분명 문제점은 있습니다. 빚 못 갚는 자영업자 1년 새 35% 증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누군가 우리나라 경제가 어려워져 가면서 누군가 계속 돈들을 못 갚고 있어요. 그럼 어디선가 돈을 빌린 걸 못 갚았다라는 건데 지금 시중은행들은 다 괜찮대요. 그럼 어디선가 문제는 발생했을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게 어딜까가 우리를 이제 또 궁금하게 만들죠. 그럼 그게 어디냐? 바로 저축은행, 새마을금고, 지역 농협, 축협, 신협 이런 곳들입니다. 이런 곳들 이제 지금 경제가 어려워지다 보니까 지금 경기가 어려워져서 빌린 돈을 못 갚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어디서 못 갚는 거냐면 이분들한테 빌린 돈을 못 갚고 있는 거예요. 요쪽 금융기관들한테 빌린 거를 못 갚고 있는데 지금 현재 저축은행 부실채권 비율을 보세요. PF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29%까지 늘었는데 이것도 24년 9월 말 기준이지 사실 2025년 들어서 얼마나 늘어났을지 상상도 못해요 지금.
그래서 부실채권 비율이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는데 더 소름 돋는 사실이 뭐냐면, 자, 방금 전에 제가 29% 정도 되는 부실채권 비율을 보여드렸는데 저축은행 사태가 터지기 직전에 25.1% 정도가 됐었대요, 연체율이. 즉 현재 부실채권 비율이 이때 당시보다 훨씬 더 높다라는 걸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직도 아무런 문제가 안 터진 것처럼 이제 지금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 이제 더 자세히 살펴보려고 하는데 현재 저축은행의 PF 대출 비중이 9.4에서 17.5%예요. 즉 전체 대출에서 PF가 차지하는 비중이 10%대 정도 된다는 거죠. 근데 저축은행 사태가 터졌을 때는 이거의 두 배는 됐었다는 거예요. 두 배에서 세 배가 됐었대요. 그러니까 지금 연체율이 굉장히 많이 높아져서 저축은행 사태 저리 가라 할지는 몰라도 예전에는 요만큼이 대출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이제 좀 요걸로 그래프를 비교하면 예전에는 요만큼 정도의 대출이 나갔다라고 한다면 지금은 전체 저축은행이 갖고 있는 자산 중에 요만큼만 대출이 나간 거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조금 더 비율이 낮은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과거 대비해서 PF 대출 비율은 낮아졌기 때문에 그 부분은 괜찮아요. 그러니까 PF에서 부실이 발생하더라도 저축은행 전체에 피해를 끼칠 부분이 조금 제한적일 수 있는 거죠, 저축은행 사태 때보다는. 근데 이미 부실채권 비율은 어떻다? 이미 사태가 터진 수준 때까지 올라갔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좀 혼란스러울 수가 있는 상황인데, 그렇다고 한다면 저축은행 사태가 터졌을 당시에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까지 연체율이 늘어났을 때 문제가 터졌나를 알면 이게 조금 빨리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주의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아주 상당히. 왜 그러냐면 저축은행 사태가 2011년 상반기에 터졌거든요. 요 터질 때쯤에 저축은행 연체율이 22%까지 올라갔대요. 그리고 저축은행 사태가 터지기 직전에 18%까지 연체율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근데 현재 2024년 3분기 말 기준으로, 그러니까 거의 지금 반년 전쯤이죠. 반년 전쯤 기준으로 저축은행의 고정이하 여신 비율, 즉 부실채권 비율이 10.56% 정도대가 된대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저축은행 사태가 터지기 1년 전쯤 내외의 상황, 그때랑 지금이랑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 저축은행 사태가 실제로 터진 게 2011년 2월부터기 때문에 그 전후에 이제 수치를 우리가 좀 집계해봐야 되는데 결국은 10에서 18%대 정도 왔다가 바로 이제 저축은행 사태 터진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10%대 넘어가게 되면 주의를 해야 돼요, 우리가. 근데 지금 저축은행 연체율이 벌써 2024년 3분기입니다. 분기. 2024년 3분기 기준으로 10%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우리가 좀 이렇게 딱 한번 미루어 보면은 올해 아니면 내년 정도에 이 저축은행 사태 같은 것들이 또다시 터질 수 있겠다라는 이런 불안감을 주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솔직히 부모님이나 제 가족분들이 저축은행이나 뭐 지역 농협, 지역 이제 신협 뭐 이런 거 쓰고 있잖아요. 무조건 돈 빼라고 할 것 같아요. 이건 근데 제 성격이기 때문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거지만 사실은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보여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도 쭉 많이 말씀드렸지만 지금 지역 신협도 그렇고 지역 농협도 그렇고 실질적 파산 상태 아닌가 싶을 정도의 지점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역 신협만 보더라도 부실 채권 비율이 막 50%대. <laughs> 이거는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부실 채권 비율이 보통 10%만 넘어도 위험하다라고 그러는데 10%를 아득히 넘는 이런 이제 지역 지점, 지역 신협이나 지역 농협 지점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를 더 이상 어느 정도 이제 국가에서 해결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막을 수 없는 수준까지 가고 있지 않나라는 좀 생각이 저는 듭니다. 게다가 2011년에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저축은행들 30곳이 무너진 거지 사실 뭐 국민은행 같은 큰 은행이 무너진 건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은 저축은행들 연체율이 이제 임계점을 넘어서서 이제 선을 넘었죠. 쉽게 말해서 요단강 건넌 것처럼 선을 넘어버려서 지금 막 이제 연체율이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새마을금고 뭐 그 다음에 지역농협, 신협, 축협 뭐 이런 데까지 지금 동시다발적으로 문제가 터지고 있어서 예전보다 훨씬 더 규모가 커질 것 같아요. 이 피해의 규모가. 2024년 8월에만 보더라도 새마을금고 단기 순손실이 10배 가까이 늘었다. 연체율 7%대 이렇게 이제 기사가 나왔는데 이때 당시에 7%면은 저축은행 사태 터질 때쯤에 10% 중반대 정도 오면 이제 그때부터는 진짜 이제 위기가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다 보니까 올해 정도 되면은 새마을금고도 조금 이제 흔들흔들할 가능성이 높겠죠. 연체율 10% 넘는 부실금고 220곳. 아, 이거 보통 아닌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향후 수년 동안 금융기관들이 싸그리 쓸려 나가기 시작하는 이런 시작점이 돼버리진 않았나 이런 좀 이제 안타까운 생각이 저는 들고요. 결국 우리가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본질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딱 닦아놓고 말해서 그냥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금융권에 예적금하는 이유가 뭡니까? 개별 신협, 뭐 지역 농협, 뭐 아니면 새마을금고, 뭐 저축은행 이런 데 예적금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자 조금 더 그거 많이 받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전형 투자 성향이신 분들이 이금융권에 돈을 넣어놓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는 건 반대로 말씀드리면은 조금이라도 안전이 흔들릴 것 같으면 바로 돈 빼야 돼요. 내 원금이 흔들릴 가능성이 조금씩이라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게 데이터로 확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적극적으로 돈을 빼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닐까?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경제가 악화되게 되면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큰 돈을 잃게 돼요. 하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반드시 누군가는 큰 돈을 법니다. IMF 때고 대공황 때고 그 어떤 위기에서건 누군가는 늘 돈을 벌었어요. 그 방법을